공 가져갔나? 정미, 예경.
정미, 예경.
우리 남편하고 주희 남편.
아, 그러니까. 나 주희 언니 남편하고 우리 신랑하고 파트너 시켜주려고 했는데 갔어.
추계도 괜찮아. 내년 1월에 신고되면.
아, 아, 언니 앉아있어.
땀 봐라.
그래도 주희는 한 번 더 남았잖아. 아, 막 이러는데 이제 애 돼가지고 속 시원하다.
아, 진짜 언니 저는 지금 나 바깥에 있어요.
근데 우리 남편도 빨리 빨리 살아본 편이거든.
아, 진짜요?
중간에 다리 타가 1년 아, 쉬어. 우리 내가 한 6년 차 결혼했어. 어. 아니, 내가 자기가 저녁 술 많이 먹고 같이 술 많이 먹고. 근데 우리 남편은 술이 안 빼고 안 빨리 안 빼니까 계속 근데 분명히 안 하는데. 근데 자기 따라 올라와갖고.
영남 언니, 순연 언니.
철집을 한 1년 막았다.
조용, 진정 완수 똥.
그래? 왜?
우리
영남이 언니. 진정 언니, 안수 언니 모시고 가있어. 어, 순연 언니. 카드들끼리 다 찢어졌다.
진정.
파트너끼리 할래요. 진정하고 빨리 들어가 있어, 언니.
누구 언니가?
아니, 우리 둘이 할게. 우리 둘이 할게. 누구 둘이 하라고, 우리 둘이 할게.
왜?
하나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하나 올라가고 3월 코로나 끝나고 그때 첫 시합이 DC 11호.
언니 신세계로 가자. 양쪽 다 신세계로 가자.
나 맨날 이렇게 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자 언니 잠깐 하세요.
나 이거 수지야 너 까만 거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그 다음에 3월이야.
나는 언니 있어? 근데 왜 안 하고 있었어?
성미야, 다음 언니 모시고 들어가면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언니 모시고 들어갈게요.
영수 언니, 수진이 언니. 수진이 언니 파트너. 수진이 언니 너무 잘하더라.
야, 우리가 못했다. 우리가 다 말아먹게.
아.
너가 잘했다고 하면 안 되고 우리가 못했다고.
아니, 수진이 언니가 잘하더라, 언니야.
아니다.
스매시 레슨 받는다더라. <laughs>
아니다. 둘이는 평범하게 했고 내가 다 말아먹었다고. 아니다. 이상하게 나 올라가고. 근데 피곤하니까 많이 움직이기 싫어가지고 올라가지고. 나 방송합니다. 방송합니다.
아!
게을러가 움직이기 싫어가지고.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제 저녁에 너무 게임을 많이 한 것 같아.
아.
무리했다.
엄마 모임 갔어요. 안 그러더라, 언니야.
근데다가 집에 와가지고 또 TV 늦게까지 보고.
아!
TV로 있잖아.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미스테리 극장 이런 거 계속 보잖아. 안녕하세요, 토요 미스테리. 안녕하세요, 토요 미스테리.
<laughs>
이발도입니다.
그 언니.
전체 돌아가면서 다 보고 있잖아. 유튜브로 그 TV로 유튜브로 계속 보고 있잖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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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온다. 나 이 사람 똑같은 게 치니까 막 아무튼 어디 치니까 아웃. 치니까 아웃. 그래서 나중에 와 진짜 못한 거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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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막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공을 어떻게 쳐야 될지 몰라. 아, 이상하게 계속 아웃 되니까. 아웃이 너무 잘 되니까.
상유하고 자기도 술 먹고 막 이러면서 그 이날도 우리 경기 좀 안 됐는데 짱이는 이제 집중하고 있고 이러는데 상유가 그런 말을 하고 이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순우가 집중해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제 겁나 이러면서 그런 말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또 내가 아 상대 포로 밖에 우리 포로 되고 하면서 그런 얘기 했어.
옆에 코트 쓰면 안 되나? 예, 언니. 무슨, 누가 얘기해? 아, 어, 어,
그래 나중에 막 화를 내는 거 내가 했다니까.
아,
야 밖에서 응원하는 사람 그런 거 보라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화낼 것 같으냐 말로 응원하냐 하면서 니는 그런 게 가지고 뭐 그렇게 화를 내나 내가 그래.
어, 그래냐.
니 그러면서 니 경기 할 때마다 그 상대방이 내가 알겠다니까.
언니 그 얘기했다고.
그거 보러 그거 봐주려고 우리가 그렇게 응원하면서 보고 있는데 그러면서 그 얘기해 주는 게 그게 다음에 그런 그거 신경 쓰라 그 말인데 그 말했다고 니 뭐 그렇게 화낼 것 같으냐.
음,
그래 니한테 응원하면서 말하겠냐 하면서.
음, 음,
그리고 니는 그러면 언니야 내가 공이 좀 오늘 안 되는 것 같다 하면서 아 나 잘하려고 했는데 뭐가 안 맞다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
어.
막 열심히 잘 치려고 했는데 뭐 어떻게 그러면 그거 뭐 하면 내가 정색을 하고 화를 했는 거야.
<laughs>
야 울먹이면서 막 그렇다는 거야.
아, 진짜.
그래 내가 했다. 내가 얼마 그랬으면 니 주희하고 패턴 바꿔라 그래.
아니, 어, 어.
이랬다니까.
근데 아니, 한 번은 바꿔야겠다 생각이, 아니, 내가, 아, 나 내가 요즘에, 음,
그러니까 내가 바꿔라 했다. 아니 내가 대로 그렇게 했다. 내가 말을 좀 김하고 이제 협주가 그렇게 그렇게 했더니 서로가 한번 바꿔보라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내가 나 그 말에 찬성이다 하면서 왜냐하면 니하고 주희하고는 계속 같이 하다 보니까 서로가 익숙해서 어떻게 보면 계속 비슷한 거를 계속 그대로 치고 있을 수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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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래서 주희도 바꿔가 주희도 한번 바꿔보고 이러면서 공을 이렇게도 치네 이렇게 되고 니도 한번 바꿔볼 필요도 있다. 너도 둘이가 야 심지어 그 얘기 하더라.
나 이번에 힘들었다.
월요 대회 있잖아. 너희 둘이 하면서 그때가 내가 어떻게 질 수 있냐 이랬다고.
어, 언니들. 어.
상대 질 수도 있어. 내가 어떻게 질 수 있냐. 사실 되고 어?
제일 수도 있지, 언니도 잘하더라.
아니 걔가 잘지만 그러니까 내가 했다니까. 보통 같으면 다 누구가 이기거든. 내가 그냥 게임을 해본다고 내가 당연히 이겨야지. 다른 사람하고 붙은 것도 아니고.
응, 응, 응. 아, 나는 근데 상인을 위해서 바꿔서 바꿔야
그래갖고 그러면서 아니 그래갖고 막 이제 약간 그 말도 스트레스 받아. 그거 스트레스 받으면 당연히 이겨야 된다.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때 그럼 지기는 왜 질러 하면서 내가 막 화를 냈어.
음, 음. 아, 이거 끝나가서 얘기 많이 했구나.
이제 나중에 되니까 이제 그 얘기 계속 들으니까 지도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근데 그런 말에 스트레스 받으면 어떡해.
아우!
수없이 많은 소리를 하는 거야.
그렇지. 내가 아니, 완전 체력이 안 되고, 안 되고,
근데 왜냐하면 상인이 대놓고 막 하는 거야.
누구?
상인은 대놓고 아니 상인은 대놓고
어, 상기 오빠 그래 하더라. 어,
상인은 못 내리다.
어.
가만히 있다 하다 상인이 못 내리다 이렇게 했어.
근데 상이 좀 많이 빨라지지 않았나, 언니, 그래도.
상인이 못 내리다.
아, 많이 말이야. 아, 내가, 아, 상인이 아니야.
계속.
공을 갖다, 김서부 똥치가 이러면 이상한, 이런 거 잘하잖아요. 그래, 그걸 내가 못 따라갔으니까 내가,
그 내가 늘 그렇게 말하거든. 쌍수하고 이래하고 수비하고는 어떻게 보면 수비는 수비가 좋으니까 수비는 원래 그 치는 거 하잖아. 그래서 그런 면에서 약하잖아.
내 얘기 때문에.
근데 상임이 뭐는 왜 이런지 알아?
내한테 내가
아까 네가 이상하게 뒤를 못 봤잖아. 그 대신 또 반대로 그냥 긴 공하고 약간 뭐라 하노.
어, 맞아.
딱 보이는 공을 치잖아.
어.
근데 상임이가 팔을 제끼가 내려버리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 공이 상대방이 넓게 있지 않잖아. 바로 쳐버리면 위에서 그 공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아, 내가 아니 나는 내가 뭐 잘했으면 난 내가 못했기 때문에 상임이 이겨주고 내가 못했어. 내가 원래도 내가 못했어. 그래가지고
아,
상임이 딴 가보는 이겼다.
나는 그냥 그러니까 그냥 정말 계속 처음에는 첫 맞출 때만 됐고 오래될수록 더 안 되는 것 같아.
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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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나도 내가 봐도 미안해.
난 그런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약간 서로가 너무 나 이겼다고 생각한 거야, 내 스스로가. 그래서 생각하기에 얘는 분명히 우리처럼 긴 공 치는 애하고 맞나 봐.
어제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봐. 아, 어제 많이 먹었구나. 아니지. 근데 나는 내가 그걸 치니까 좀 짧은 애들 안 맞는다.
아니야. 그러니까는 짧게 막 이렇게 하니까 네가 또 뭐라 하노. 서로가 생각하면 근데 내가 어떻게 맞는지 한 번은 보고 여기저기 서로 그렇게 말하고.
상인이가 딴 사람 치면 또 다 서로 이기거나 뭐 이런다 하더라고. 언니 진짜 좋았다 이러더라고. 모임 갔다 오면은. 그래서 상인이 좀 미안한 거라.
그거는 또 알고 있으니까 그렇지. 알고 있어.
알고
알고 있어서 그래. 근데 나는 너무 익숙해지는 것도
아니 나는 아 대회를 좀 줄일까 <laughs> 생각했다니.
아니 이게 뭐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좀 나가보는 것도 왜냐면 내가 상임이랑 많이 나가봤잖아. 그러니까 서로가 익숙해지더라고. 근데 그게 급수가 낮을 때는 또 올라갈수록 서로가 공교해져야 되니까.
어, 아,
분명히 그런 거라니까 내가. 얘는 대회를 많이 나가면서 너무 예민한 것 같았어.
어, 그 마음 보고 가야 된다.
분명히 갈 때는 그냥 마음 비우고 간다 해놓고 결과에 맨날 너무 예민한 거라. 너무 예민할 것 같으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으면 나가지 마라.
어. 아, 그런 얘기는 했네. 아유, 상임하고 말하고.
아니 A조 돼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첫달 아이가.
맞다, 이제.
그래, A조 돼가지고.
이게 우리 초반에 우리가 2등인가 3등인가 했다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그래 내가 그때 분명히 내가 너한테 말했지. 내가 했지. 아우 내가 이번에 S 아니 그렇게 했잖아.
시작하자마자 바로.
S 되고 이렇게 했잖아. 상이 뭐라 하더냐. 언니 A 많이 하고 S. 그래 내가 했다.
어.
상이 막 얘가 자주 우는 거 아니다 하면서. 근데 그때 상임이 생각할 때는 너가 엄청 잘한다고 생각한 거야. 상이 계속 이기면서 왔잖아. 그래서 네가 2등까지 했어. 근데 내가 그때 분명히 말했거든. 너가 대신원도 좋다 했까 상이 계속 지 실력이 좋다고 생각한 거야. 그 다음부터 토탈 얼마 많이 했노?
계속 첫살이지.
계속 토탈 했잖아. 근데 상임이는 2등 한 것만 생각한 거야.
성미야.
영수하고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영수야.
영선이요.
지금 애들 지금 2등 한 것만 생각한다니까.
내가 그게 진짜 너무 땡겨.
많이 한 게 생각하는 거야.